잠언으로 여는 아침 오월 구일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잠언 일 장 이 절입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의 또 다른 측면은 명철, 즉 통찰입니다. 이 말은 남이 보지 못하는 미묘한 차이까지도 능히 식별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여성이 발레 공연에서 각 무용수의 작지만 중요한 차이를 볼 수 있으나 남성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반대로 남성은 야구에서 커브볼의 질적 차이를 구분할 수 있지만 여성의 눈에는 다 그게 그겁니다. 여성과 남성이 각각 무용과 스포츠 분야에서 상대방보다 지혜로운 셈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지혜는 명철함의 범위를 일상생활, 즉 삶 자체로 넓힙니다. 지혜로워진다는 말은 남이 한두 가지밖에 생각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여러 개의 선택 방안과 행동 노선을 인지한다는 뜻입니다. 지혜는 모든 사람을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이라는 이분법으로 가리지 않고 인간의 동기와 성격의 복합적인 차원까지 식별해냅니다. 명철함은 옳고 그름의 차이만이 아니라 선과 체선과 차선의 차이까지도 구분하는 능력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자랄수록 우리는 더 총명해집니다. 나밖에 모르던 자아를 그분의 사랑으로 치유받고 주변 사람들에게 주목하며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주님, 세상은 매사를 흑백으로 보는 부류와 매사를 회색으로 보는 부류로 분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율법주의와 상대주의 양쪽 모두에서 저를 건져 주옵소서. 지혜로운 마음에 필요한 겸손과 명철함을 제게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